그렇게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K는 단약으로 인한 그 어떤 후유증도 없이 무려 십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그리고 매주 저와 만나 자신이 그간 경험했던 고난들과 문제적 인물들을 다양한 측면에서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활동을 함께한 이후 마침내 영화 시나리오 한 편을 멋지게 완성했습니다.
와, 놀랍군요. 육 개월이 지난 다음에. 그런데 이 친구가 약을 복용하는 상황이었다면 육 개월이 아니라 육 년이 지나도 이 시나리오 작업을 못해요. 팔십이 년생 김지영 그 소설의 가장 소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 본인이 약을 먹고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서 소설가로 데뷔했다는 거. 어, 제가 많은 약을 먹고 있으면서 일상사회활동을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상담을 하거나 주위에서 지켜보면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약을 복용하는 동안에는, 어, 약을 먹지 않았을 때 일상적으로 하는 사회활동이나 직업활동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코스프레 하는 건 하지만은 그 사람이 생각하고 또 판단하고 또 본인이 창의적 활동을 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상태에 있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뿐만 아니라 일반 대학의 영화과 대신 방통대에 입학원서를 제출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하지 않겠다 다짐했던 게임 업계로 돌아가 자신이 원하는 프로젝트도 할 기회도 얻었습니다. 영화 작업을 해볼 수 있는 기반을 다질 기회라 믿었답니다. 케이와이 수업에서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참 놀라운 변화네요. 네.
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우울증을 두고 토론하는 글을 봤는데 대다수가 얼른 정신과에 가서 약을 먹으라고 적었더라고요. 그 아래에다가 약이 절대 도움이 안 된다고, 약을 먹는다고 당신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 적으려다가 뭔가 비난받을지도 모른다는 마음에 글을 쓰지 못했어요.
어, 그렇죠. 참 재밌어요. 이렇게 약이 절대 도움도 안 되고 약을 먹는다고 당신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본인이 경험하고 또 본인도 확신하는 그 상황에 글을 올리면 놀랍게도 약을 먹는 사람들이 더 비난하는 댓글을 더 달고 더 욕을 해요.
이런 심리가 여러분 뭘까요? 네, 나는 지금 약을 먹어가지고 완전히 찌질이로 살고, 이 막말로 하면 옛날에 이런 표현, 내가 족뱅이로 사는데 니는 그래 약 안, 약 끊고, 요즘에 이, 이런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 찌질하고 완전히 인생 포기한 거로 사는 거를, 이게 경상도 사투리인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렇게 엉망으로 사는데 어떻게 너는 그래 약을 안 먹고 이 산단 말이야 라고 하는 마음인지, 어쨌든 어떻게 약이 도움이 안 된다고 그러냐 이러면서 더 항의를 하듯이 댓글을 올리는 거, 이거 진짜 신기한 반응이라는 생각이 들거든. 어쨌든 그런 생각 때문에 본인이 경험한 거를 진짜 홍시 맛이 나는데 홍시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도 못했다 이 말이네요.
이번 주 K가 지난 이십사 주간의 변화를 주제로 글을 써왔습니다. 이 글을 읽고 저는 지난주 K가 우울증에 대해 사람들에게 말하지 못했던 진심을 이 글로 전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육 개월 기적적인 변화를 경험한 K의 이야기를 황심소에서 널리 알려주신다면 K와 저의 잊지 못할 인생의 기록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황상민 박사님이 계셔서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한테 이렇게 감사 인사까지 보내시는데 어, 제가 있어서 가능했다기보다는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이 어, WPI 심리상담을 너무 잘 파악을 해가지고 이 본인이 어, 과외 활동하는데 어, 학생을 가르치는데 너무 잘 썼고, 또 마침 그 학생이 우울증 약을, 우울증 약이라고 말은 하지만은 진짜 다양한 다섯 종류의 약을 그냥 칵테일처럼 먹는 그런 끔찍한 상황에 있고, 그 학생이 자기가 먹는 약에 대해서도 한 번도 살펴보지 못한 상황에 있는데 살펴보게 하고, 또 스스로 과감히 그 약을 끊어버리고 더 이상 약에 의존하지 않으면서 스스로 자신의, 자기가 누구인지 그리고 자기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알 수 있도록 어, 과외 겸 진짜 인생 코칭을 해주신 어, 사연 보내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단순히 영화과에 또는 영화와 관련된 거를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진정한 심리상담, 인생 코칭의 역할을 하셨다는 거에 제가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 친구가 어떤 글을 어, 전하는지.
어떻게 하면 저번해보다 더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기대로 새해마다 매번 토정 비결도 보고 용한 집에서 점도 보고 운세, 타로도 봤는데 아직도 달라질 것 없는 내 인생. 도대체 문제가 뭐지?
토정 비결보다 더 내가 가진 삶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진짜 비결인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마음의 엠알아이 검사라고 불리는 WPI 검사는 당신도 몰랐던 당신의 성향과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당신이 갖고 있던 마음의 답답함을 읽어줍니다. 우리가 겪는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은 바로 우리 각자가 자신의 마음을 알지 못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읽어내어 파악할 수 있을 때 우리가 가진 마음의 아픔이나 삶의 어려움이 해결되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WPI 상담을 통해 현재 자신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소중한 내 삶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할지에 대한 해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올해 더 자신답게 잘 살기 위해 황상민 박사님과 한 해를 설계하는 새해 맞이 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WPI 심리상담, 코칭 전문가와의 무료 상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WPI 검사와 상담을 통해 내 삶의 문제를 진단하고 인생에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WPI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상담 문의는 전화와 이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고 싶다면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면 어떤 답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K의 글, 이십사 주간의 변화. 제이쌤을 만나기 직전 나의 상태는 정말 최악이었다. 제이쌤을 만나기 일주일 전까지도 이전 과외쌤과 수업을 했었다. 과외쌤은 자신의 영화 분석을 줄줄이 읊는 수업을 했었고 어쩌다 나의 생각을 말하면 틀렸다고만 말할 뿐이었다. 매 수업마다 내가 쓴 글을 보고 한 시간 동안 첨삭이라는 명목하에 어휘력, 상상력 부족, 책을 안 읽은 티가 난다, 정신과 약을 더 세게 처방받아야 한다 등 비난하는 말들을 했다. 점점 새벽 네다섯 시까지 잠을 못 자는 지경에 이르렀고 약은 더 세졌으며 두통으로 인해 매일 타이레놀 서너 개씩 먹게 되었다.
아이고, 아이고, 참. 이 친구가 스물아홉 살 되는 어른이라서 이렇다라는 생각 들지만은 사실 재수생 또는 삼수생 애가 뭐 학원도 다니고 과외 선생한테 공부할 때 동시에 정신과 약까지 먹으면서 공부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 참 많이 들었고요. 심지어 고등학생이 정신과에 가가지고 약을 처방받고 또 학원이나 과외 받으면서 수능 준비한다고 이야기 듣는 거 하고 너무 똑같은 거를 이 친구가 경험을 했다는 거네요. 아휴, 참.
과외 시작 한 달 만에 이런 식으로는 영화도 건강도 지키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두 달을 더 억지로 버텼다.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에 다시 숨고로 선생님을 구하는 의뢰를 했는데 십 분도, 십 분도 안 되어 처음으로 연락 온 것이 제쌤이었다. 선생님과의 첫 만남 전까지도 나는 두려웠고 경계했다. 그게 내 변화의 시작이었다. 선생님께서 해주신 많은 조언들이 있지만 가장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던 것은 정신과 약을 계속 먹을 것인지를 잘 생각해 보라는 말씀이었다. 그리고 약을 끊은 지금은 여태껏 살면서 가장 맑은 정신을 갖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다. 매일 달고 살던 두통과 머리를 한번 쓸 때마다 한, 한 움큼씩 빠지던 머리카락 등 수많은 부작용이 내가 가진 우울증 때문인 줄 알았다. 하지만 모두 약의 부작용 때문이었다. 그런 많은 부작용을 얻으면서까지 이 약이 나에게 플러스가 되는 게 있었나 생각을 해보았다. 전혀 없었다.
그러게요, 그러게요. 참 많은 정신과 약을 복용하는 환자들이 그 약이 자신에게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스스로에게 조금이라도, 아니 한 번이라도 물어봤다면 알 수 있을 텐데, 정신과 약을 복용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성은 자기가 먹는 약이 자기에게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려고 하지 않고, 또 정신과 약을 복용하는 것을 마치 어, 보약을 복용하는 것처럼 먹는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신과 약을 복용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성은 가족, 특히 부모, 이 가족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감시와 후원에 의해 가지고 약 복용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거는 부모님이 먹으라고 했어, 또는 가족이 안 먹으면 잔소리하고 시키니까 아무 생각 없이 비타민 먹듯이 먹는 것이 정신과 약을 먹는 분들의 기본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왜? 정신과 약을 먹었으니까 그분들은 다 미친놈들이죠 뭐.
아이고, 미친 년놈이니까 다 그렇게 약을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황 박사. 어, 이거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의사가 어련히 알았어 약을 처방해 줬겠어. 의사를 믿어야지. 예, 의사 선생님은요, 참 알아서 약을 처방은 하시겠지만 그 약이 환자 개개인한테 얼마나 얼마나 놀랍고 다양한 효과, 특히 이렇게 끔찍한 부작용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의사 선생님은 만나기가 참 힘들어요. 그리고 이 약에 의해서 생기는 수많은 부작용은 그건 약의 문제가 아니라 네가 가진 병 때문이야. 네가 보이는 지금 이 아픔과 고통은 바로 그 병의 증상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거든. 그러니까 더욱더 자기가 먹는 약의 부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는 끔찍스러운 그 고통의 정체를 알지 못하는 거죠.
매일 달고 살던 두통과 머리를 한번 쓸 때마다 한, 한 움큼씩 빠지던 머리카락 등 수많은 부작용이 내가 가진 우울증 때문인 줄 알았다. 하지만 모두 약의 부작용 때문이었다. 지금 생각하면 무섭고 뭐에 홀린 것만 같다. 별로 좋아지는 것을 느끼지도 못하고 더 나빠지기만 했는데 왜 그렇게 약에 집착했을까 싶다. 하지만 그냥 약을 끊기만 했다면 아마 머지않아 다시 약에 의지했을 것 같다.
맞아요. 자기가 그 약이 뭔지도 모르고 무조건 끊으면 또 본인이 상태가 나빠지고 힘들다고 느끼면 약에 의존하게 돼요. 그래서 자기가 먹고 있는 약의 이름이 뭐고 그 약의 부작용이 뭐고 왜 이거를 이 내가 먹어야 되고 먹고 나면 어떤 상태가 되는가, 또 먹고 났을 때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가, 이런 걸 하나하나 따져보고 먹어야지, 그냥 먹다가 또 무조건 끊었다가 그렇게 하면 결코 제대로 된 단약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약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뭐 양을 줄여나가느냐 빨리 끊느냐 이게 초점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하는 건 약이 뭔데, 그리고 약으로 인해 가지고 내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내가 겪는 아픔이나 고통이 얼마나 회복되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찬찬히 파악을 하고, 그랬을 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느낄 때 과감하게 끊으면 그것이 제대로 된 단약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그런 많은 부작용을 얻으면서까지 이 약이 나에게 플러스가 되는 게 있었나 생각을 해보았다. 전혀 없었다. 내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고 그때의 상황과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정리해보고 이해하려 노력하니 약이 없어도 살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내 마음을 읽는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밥을 먹는 것만큼 꼭 필요하고 중요한 습관인 것 같다. 많은 친구들이 그것을 간과하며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언젠간 나도 선생님만큼이나 능숙해졌을 때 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영화를 만들겠다고 다짐했다. 그 밖에도 지옥처럼 혐오스러웠던 집이 편해지고 다시 게임 회사에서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고 규칙적인 삶과 건강을 얻었다. 많은 변화들이 시작되었다. 이런 변화들 속에 가장 좋았던 것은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이 조금 편해졌다는 것이다. 내 의견, 감상을 한마디도 말하기 힘들어했던 나였다. 전적으로 나는 틀렸다. 내가 하는 것은 안 될 거라는 한계를 깔아둔 채 모든 일을 시작했다. 나라는 존재를 스스로 지우고 숨기고 잃은 채 사, 살아왔다. 요즘에는 정말 그런 생각을 많이 한다. 더 늦지 않고 나를 찾아낸 것이 다행이며 행복하다고 말이다. 그리고 최근에는 친구의 고민에 대해 상담 아닌 상담을 해준 적이 있었다. 그 친구의 고민을 들어보니 내가 고민했던 것들 중 하나였다. 나는 전혀 문제없는 상황인데 남과 비교하면서 나 자신을 한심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조언과 과제 중 그 친구가 잘 이해하고 해볼 수 있는 것들을 말해주었다. 다행히도 그 친구는 상황을 다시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서 자신은 문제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러고는 갑자기 마음이 편해졌다면서 나에게 친구 이상으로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어 좋다고 얘기해 주었다. 내가 만약 여전히 약을 먹고 멍한 상태로 외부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았다면 친구에게 도움을 줄 수도 없었을 것이다. 서른 살이 되기 전 마지막, 마지막 이십 대, 스물아홉 살 아홉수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많은 것을 얻었고 행복한 한 해였다.
네, 아이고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은 그런 사연이네요. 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자기가 어, 영화과 입시와 관련된 과외를 한, 왜냐면 영화과 입시는 이 실기도 알아야 되고 또 면접을 하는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일반 그냥 학원에서 선생님이 가르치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영화과 출신이거나 또 그쪽에서 교육활동을 하는 분들이 이런 개인 과외를 신청을 받아서 해주는 일들도 많이 있나 보더라고요. 근데 그 선생님한테서 어, 과외를 받다가 어, 본인이 약을 달고 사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어떤 의미인지 모르는 상태. 그런데 거기에서 육 개월 사이에 어, 처음에 약을 끊고 완전히 어, 다른 사람으로, 이거는 진짜 약을 끊고 육 개월 후에 완전히 건강하고 회복할 수 있었다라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변화를 알려주는 거잖아요. 우리가 통념적으로 아프고 힘들면 약을 먹고 낫는다가 아니라 어, 아프고 힘들어서 약에 의존해서 약에 중독돼 있다가 약을 끊고 나서 내가 제대로 살 수 있게 됐다라는 생생한 사연을 보내주신 그런 경우네요. 와, 자, 여러분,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
정신과 의사들도 스스로 잘 읽지 못하는 실제 마음은 자신들의 치료로 인해 환자의 병이 낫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랍니다.
두 가지 이상의 항우울제를 충분한 기간, 충분한 용량 사용했는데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전체 우울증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많아요, 솔직히.
네. 예, 꽤 많기는 한데.
음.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에게 약을 꾸준히 먹으라고 합니다.
사실 가능하면 약을 끊지 않는 거를 말씀드리곤 해요. 물론 그게 쉽지 않지만 가능하면 사실 약을 끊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환자들이 약을 끊지 않고 지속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먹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약을 먹어도 별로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서 뭐하러 약을 먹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먹고 싶지 않습니다.
네.
음,
어, 이런 질문도 굉장히 진료실에서 많이 듣는데요.
네.
환자나 보호자들이 왜 안 좋아지느냐, 왜 안 낫느냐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할 때 어떻게 대응하실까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약물, 항우울제를 충분한 용량, 충분한 기간 사용했는지를 일단 봐야 돼요. 충분한 용량을 충분한 기간 동안 복용했을 때 어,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음.
첫 번째, 충분한 기간 동안 충분한 용량을 복용하지 않아서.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항우울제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잘 듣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는 다른 항우울제를 얹거나, 네, 혹은 다른 걸로 교체했을 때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또 항우울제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에스에스알아이, 에스엔알아이, 엔디알아이. 이게 각각 건드리는 물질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다른 효과들을 볼 수도 있고요. 이 약이 안 들으면 그래서 다른 약에도 효과를 분명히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낫지 않는 것 같다 해서 바로 약을 중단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두 번째, 환자가 자신에게 맞는 약을 찾으려 노력하지 않고 제대로 복용하지 않아서. 환자가 약 복용을 제대로 안 해서 낫지 않는 것이지 결코 의사가 환자의 문제나 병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 또는 약을 제대로 쓰지 않아 낫지 않은 건 아니라는 말씀이죠.
본인이 필요에 따른 이런 좀 그, 어, 생각이 좀 더 좀 굳건하고 치료를 받겠다, 좀 이런 어, 생각들이 더 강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안타깝지만 사실 약물에 잘 반응 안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사실 나는 하나도 안 좋아졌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분의 가족들이나 아니면 주변 친구들의 평가를 들어보면, 그리고 제가 또 보면 분명히 좋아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더 좋아질 걸 기대하면서 치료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환자가 전혀 좋아지지 않았다고 느끼더라도 사실은 좋아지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약을 먹으면 너무 생활하기가 힘든데도 나아지고 있는 거라고요? 환자는 전혀 그렇게 느끼지 못하는데도요? 설마 정신병 환자라고 환자 얘기를 안 들으시는 건 아니신지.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약을 며칠 안 먹어봤는데 머리가 찌릿찌릿하고 몸도 감기 걸린 것처럼 무겁고 어지러워서 너무 힘들었어요. 이미 약에 중독된 것 같아서 더 먹기가 무서워요.
절대 중독되거나 평생 드셔야 되는 건 아니죠. 다만 그냥 그 증상을 조절해야 되는 아직 상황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금단 증상, 그러니까 약물 농도가 일정 유지되다가 갑자기 농도가 줄어들면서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중독자가 중독을 일으키는 것의 섭취를 끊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 금단 증상인데, 그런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는 있지만 결코 중독은 아니라는 정신과 의사 선생님의 말씀.
어, 이거는 말 그대로 정말 갑자기 약물 농도가 줄어서 나타나는 신체 반응일 뿐이지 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마약이나 알코올처럼 중독되어서 나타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정말 약이 치료약이나 보약으로서만 작용한다고 믿고 계시는군요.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 환자가 나아지지 않는 이유는 약 복용을 꾸준히 제대로 하지 않아서라는 것이죠.
더 좋아질 걸 기대하면서 치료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데 우리가 통념적으로 받아들이는 아프고 힘들면 약을 먹고 낫는다가 아니라 아프고 힘들어서 약에 의존하여 중독되어 있다가 약을 끊고 나서야 내가 제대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이 K군의 사연을 듣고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꼭 소감 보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로요. 꼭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후죽순 상담센터와 정신과가 생겨났지만 막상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할지, 내 문제를 믿고 맡길 전문가는 누구인지 혼란스럽기만 하다고요? 위로나 공감을 넘어 개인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주고 삶을 변화시킬 전략도 같이 찾아주는 전문가, 전문 서비스에 대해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차라리 내가 직접 나의 마음을 알아보면서 나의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진 않을까요? 나의 문제도 파악하여 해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현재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런 상상과 기대, WPI 초급 워크샵을 통해 구체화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는 특정 유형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특성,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성격과 마음을 정확히 찍어 나타내어 마음의 엠알아이로 비유되는 WPI 검사는 한국인의 마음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성격 및 라이프스타일 진단 방법입니다.
셜록황이란 닉네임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한국인의 심리를 연구한 황상민 박사님의 직강으로 WPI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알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WPI 상담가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
당신이 상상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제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시대에 새롭게 바뀌어진 WPI 초급과정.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세요. WPI 초급과정 워크샵. 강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오전에 WPI 상담 코칭 과정 소개, 인간의 성격과 WPI 성격 구조에 대한 이해. 오후에는 멘토와 함께하는 조별 토론과 WPI 상의 다섯 가지 자기평가 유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황 박사님께서 직접 참가자들의 프로파일을 해석해 주시고 내 사연에 대한 일 대일 원포인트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황심소 구독, 좋아요.